할렐루야. 날마다 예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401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5장 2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도피성 규례에 대해서 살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비고의적 살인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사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쳐 죽였을 때입니다. 두 번째는 기회를 엿봄 없이 무엇을 던져서 죽였을 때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문을 통해, 말씀을 통해 설명해 주셨던 것이죠. 이처럼 고의가 없는 죽음의 경우에도 하나님은 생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고 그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억울한 죽음을 막고 무고한 자가 정죄당하지 않도록 공정한 절차와 보호의 길을 함께 마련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도피성 제도입니다. 본문 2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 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우리는 본문 25절을 읽어 내려갈 때 그 배경을 좀 잘 읽어 내려가야 합니다. 재판에서 나온 결정에 따라 다시 도피성으로 보내진 상황을 25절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도피성이 피했다고 해도 재판은 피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도피성이 피했더라도 만약 재판을 통해 고의적 살인으로 밝혀졌을 때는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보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재판을 통해서 비고의적 살인으로 판결이 되면 그 사람은 다시 도피성으로 보내져서 그 당시의 대제사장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도피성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것이 그 사람이 치러야 할 속전인 거죠. 그런데 이 규례를 어기고 자기 맘대로 도피성 밖으로 나가면 피해 보복자가 그 사람에게서 피를 찾는 자 할지라도 그를 죽일지라도 그 죄를 묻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규례를 통해서 크게 두 가지의 중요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죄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규명되어야 하고 그에 따른 하나님의 공의는 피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그러나 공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열어주시며 회복의 기회를 주신다는 것이죠. 이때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존재를 본문은 대제사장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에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비로소 자유롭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대제사장의 죽음은 도피성 안에 머물고 있는 사람에게는 복음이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의 도피성이 보여주는 규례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예표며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직접 죄의 형벌을 담당하시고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딱 하나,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가 의로웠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값을, 죄의 값을 치렀기 때문이죠. 그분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결코 도피성도 재판 이후의 생명도 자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과 이 자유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날마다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가치 있게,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 합당하게 돌려드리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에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값없이 받는 은혜이지만 그 은혜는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대가 위에 세워진 자유이고, 우리는 더욱 그 자유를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그 자유를 하나님 안에서 해석해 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서 정직하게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은혜에 합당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본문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죄인을 피하게 하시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가 끝까지 피난처 안에 머물러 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본문 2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도피성 밖으로 나가면 이 사람에게는 안전지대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비고의적 살인을 저질렀더라도 도피성 밖으로 스스로 나가버리면 보호를 받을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이죠. 보호는 도피성 안에 머문 자에게만 허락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가 받은 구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 구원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아무리 과거에 은혜를 받았더라도 죄의 영향력 안에서 죄의 경향성으로 쏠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4절과 5절에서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도피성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머무는 것을 포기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동안 주님 안에 거하더라도 스스로 은혜의 울타리를 벗어나면 우리는 죄의 공격 앞에 무방비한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본문 마지막 33절과 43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다시 한번 명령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중에 있음이러라. 하나님은 왜 땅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실까요? 왜 그토록 피 흘림에 대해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거룩한 땅, 또한 정결한 백성 가운데 임하십니다. 거룩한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 앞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고 있는가?
나는 죄에 대해 깨어있고 주님 보호 아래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몸부림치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바르게 서서 날마다 자신을 점검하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복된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안에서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한국교회가 세속화되지 않고 이 시대의 도피성이 되어 나라와 민족을 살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